거시경제가 우리들의 코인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잡힌 발목을 뿌리치고 우리들의 코인 달려갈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LA의 비트쇼입니다. 우리들의 코인이 오늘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요즘 계속 쭉쭉 미끄러져 내려가고 있는데 원인은 거시경제 때문이겠죠. 오늘 미국의 PCE가 발표되었습니다. PCE는 개인 소비 지출, 연준에서는 CPI보다는 이 PCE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코어 인플레이션은 음식과 에너지를 뺀 코어 인플레이션은 전년 대비 4.7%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헤드라인 전체 인플레이션은 5.4%가 올랐다. 예상보다 높게 발표돼서 지금 시장이 잔뜩 위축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빠지고 있다가 지난달까지는 분위기가 좋았는데 이번 달에 발표된 거, 그러니까 1월 달 걸 얘기하는 거죠. 올라가 버렸습니다. 꺾여도 시원치 않을 판에 올라가 버리다니. 시장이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쭉쭉 미끄러져 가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나? 여기에 대해서 연준의 로레타 메스터라는 클리블랜드 연준 의장입니다. 여성분인데 이분이 CNBC 인터뷰에 나와서 인플레이션이 너무나 높다. 그런데 이분은 지난달에도 0.5% 인상을 주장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이 매파 중에 매파인 FOMC 멤버인데 작년 12월에 경제 전망 지표를 내놨었죠. 2023년 말에 금리가 어느 정도 될까? 점을 쿡 찍어요. 예상하는 점을. 그리고 2024년에는 5년에는 이렇게 점을 쿡쿡 찍어댑니다. 그러면 평균을 내서 그걸 발표를 하는 건데 이분은 다른 멤버들보다 높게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매파적으로 금리를 더 많이 높게 올려야 된다, 이런 걸 주장하던 사람인데 오늘 CNBC 앵커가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냐, 작년 말에 점도표를 찍었을 때와 지금 입장이 어떠냐, 조금 더 이제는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지표가 이렇게나 안 좋게 나왔다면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정도면 예상 범위 안에서 보여지는 지표이기 때문에 기존의 입장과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당신 지난번에 0.5% 주장했는데 다음 달 FOMC 때는 그때 0.5% 찍을 거냐, 이렇게 물어봐요. 이분이 여기에 대해서는 이거 지켜봐야 된다. 왜냐하면 여러 지표들을 보면서 상황을 봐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직 뭐라고 언급하기가 어렵다라고 합니다. 이 연준의 매파적인 의원들도 이번에 보여지는 이런 좀 인플레이션이 안 꺾이는 것조차도 어느 정도 예상 범위 안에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사실 매파 중에 가장 센 매파는 불라드라는 의원인데 그 사람은 뭐 워낙 1% 인상 뭐 이런 걸 외쳐대니까 사람들이 아, 네, 이렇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이 화면에 지금 현재 CPI가 아니고 이 PCE가 5.4%입니다. 그런데 제롬 파월이 목표가 2%라고 얘기를 하죠. 많은 분들이 CPI가 2%가 돼야 되는 걸로 이해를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이 PCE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시장의 금리에 대한 예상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3주가 좀 넘게 남았는데 3월 22일에 발표를 합니다. 이때까지 시장이 요동을 칠 것 같은데 0.25%를 예상하는 사람들이 73%. 그런데 0.5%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27%나. 금리 발표 어떻게 될까요? 0.5% 되면 야, 시장이 깜짝 놀래서 패닉하고 쓰러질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됩니다. 앞으로 CPI 발표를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금리 발표를 할 텐데 웬만해서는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거꾸로 올라가지 않는 한 좀 늦게 천천히 꺾이는 정도로만 나와준다면 0.5% 인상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제롬 파월이 그동안 이 얘기한 게 있잖아요. 이제는 작게 여러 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기 말을 번복하기에는 뭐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이 0.25% 하고 한 번 더 하면 되죠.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제 코인베이스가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베이스라는 체인을 내놓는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어느 정도 시장에 지각 변동이 생기고 있는데 이 베이스가 자체 무슨 블록체인이 아니고 이더리움 레이어 2입니다. 이더리움 레이어 2라면 이더리움이 너무나 느리고 수수료도 비싸니까 레이어 2를 만들어서 웬만한 건 이 레이어 2 위에서 처리를 하고 중요한 건 묶어가지고 이더리움에다가 기록을 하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러면 안전한 이더리움의 보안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레이어 2인데 이 코인베이스가 옵티미즘이라는 레이어 2 솔루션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옵티미즘의 코어 개발, 핵심 개발자 형식으로 연대해서 개발을 해나가는 겁니다. 옵티미즘의 곁다리 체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코인베이스 체인은 중앙화된 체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르고 수수료도 뭐 거의 없겠죠. 베이스는 시간이 지나면서 천천히 탈중앙화 모델로 전환을 할 계획이라고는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베이스가 이렇게 뜨겁게 관심을 받는다면 베이스 코인을 사야 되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베이스는 코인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뭐하러 이걸 하나?
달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dApp 같은 데 진입을 할 때 이 베이스를 거쳐가면 수수료를 챙길 수가 있겠죠. 자, 코인베이스의 선택을 받은 옵티미즘 생태계 안에 있는 코인들 거의 대부분이 일제히 동반 상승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레이어 2 솔루션 아무래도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더리움 레이어 2 솔루션의 대표 주자는 폴리곤이죠. 폴리곤의 매틱. 매틱은 벌써 크게 규모 있게 자리를 잡았고 적은 규모의 토큰들, 이런 옵티미즘이라든지 알비트럼은 아직은 코인이 없습니다. 그런데 알비트럼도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런 레이어 2 솔루션에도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는 조나단 라이젠탈 박사의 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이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계획적인 암호화 규제에 대한 변화가 필요하다. 앞서 있다. 다가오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규제 당국은 암호화폐에 대한 조치가 더디며 종종 목표를 놓쳤습니다. 규제 당국이 엉터리 규제를 하고 있죠, 지금. 한참 뒷북을 치고 있는 상황인데 이분이 그런 점을 날카롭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월드 와이드 웹, WWW로 표현을 하기도 하지요. 웹사이트. 이런 월드 와이드 웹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경계가 없으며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렇죠. 웹사이트 세계 어디서든지 마음대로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특정 나라에 국한된 게 아닙니다. 언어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요즘은 뭐 다 번역을 하면서 볼 수 있으니까 사실 이 웹사이트도 영어로 된 겁니다. 제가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인터넷과 암호화폐의 공통적인 그런 기풍은 국경에 구애받지 않는 열린 소통과 교류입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암호화폐가 금융 시스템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함에 따라 국가는 주권 및 규제 문제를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웹사이트가 이렇게 인기를 끌어서 여기저기서 접속을 한다고 해서 큰 위협을 받지는 않습니다. 뭐 중국에서야 페이스북을 차단해버리기도 하고 막 이런 규제를 세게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뭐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그런 위협이 되지는 않죠. 그런데 이놈의 암호화폐는 국가의 틀을 흔들 수 있는 통화권에 도전을 하는 어떤 인프라를, 금융 인프라, 사회, 소셜 인프라를 바꿔버릴 수 있는 도전장을 내미는 어떤 국가의 컨트롤을 뺏어 가버리려는 그런 도전이 있기 때문에 땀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규제를 해야 하고 정부에서는 어떻게 하면 통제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는데 이게 적정선에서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암호화폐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정부와 국제통화기금 IMF 이런 국제기구는 암호화폐의 혼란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아무래도 그쪽 그 기구들에게는 혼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암호화폐를 통해서 자기네들의 관할 밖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예전 같으면 돈을 줬다 뺏었다 하면서 이자를 받고 옆으로 쓰러뜨린 다음에 자빠지면 돈 빌려주고 살려내는 척하면서 컨트롤을 하는 게 바로 IMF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놈들이 이 비트코인을 들고 이제 달러 안 쓰겠다 그러고 돈 빌려줄까? 그랬더니 아 괜찮아. 이러고 자기네들끼리 어떻게 해보겠다고. 특히 엘살바도르 같은 이런 놈들은 지네들끼리 화산 갔다가 뭐 해가지고 돈 끌어모으고 자기네들의 이 손아귀에서 벗어나려고 하니까 아, 이 잡아야 되는데 벗어나 버리니까 이거 손이 아주 무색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어떻게 이놈들을 컨트롤할 수 있을까? 이거 금지시켜야 되겠네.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경제포럼 아시죠? World Economic Forum. 암호화폐 규제에 대해 다른 금융 규제와 마찬가지로 목표가 금융 안정성, 투명성, 소비자 및 투자자 보호, 많이 듣던 말입니다. 투자자 보호를 명분으로 컨트롤을 하려고 그러고 못하게 하고 자빠뜨리고 겁주고 하는 겁니다. 다양한 시장 참여자를 위한 공평한 경제의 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공평한 이런 경쟁의 장을 열기 위해서 규제가 필요하다. 당연히 건강한 규제는 필요하겠습니다. 그런데 과한 규제 또는 특정 야욕을 갖고 어떤 의도를 갖고 자기네들과 자기네들 친구들한테 유리한 정책을 펴는 그러한 규제는 아주 불량한 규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FATF라고 기억하시죠? FATF, IMF World Economic Forum의 친구입니다. 자, 이 FATF는 암호화폐 표준 구현을 위한 로드맵에 동의합니다. 제대로 한번 규제를 하고 이걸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이놈들이 자꾸 빠져나가려고 그러니까 각 나라들한테 말하던 놈들 이름 적어와. 이게 travel rule이죠. Travel rule의 목적이 있죠. 퀴즈! Travel rule의 목적은 1번 자금 세탁 방지, 2번 테러 방지. Travel rule이 없으면, 대한민국에 travel rule이 없다면 대한민국이 자금 세탁과 테러의 나라로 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travel rule이 꼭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테러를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주위에 혹시 테러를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을 발견하셨다면 얼른 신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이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칭찬. 여기 일본, 한국, 싱가포르가 여러 나라들 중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는 나라로 FATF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트래블 룰을 가장 잘 이행하고 있는 나라, 여기에 대한민국이 뽑혀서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아, 잘했다, 이렇게 칭찬을 받고 있다. 자, 그런데 트래블 룰을 거부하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호주에서는 트래블 룰, 아, 우리는 안 할게 라고 거부를 했습니다. 야, 이래도 되는 건지, 나중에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호주는 그래도 미래 산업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포기하면 안 된다. 호주가 암호화폐의 허브가 되기를 원한다. 그러한 입장으로 자체적인 규제안을 만들고 이걸 실행해 나가고 여러 가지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건 호주 안에서는 wholesale account라는 게 있습니다. Wholesale account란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도매 이런 건데, 이 투자 경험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에 한해서, 그리고 돈을 어느 정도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 한해서, 예를 들어서 뭐 1억 원 넘게 2년 이상 거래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한해서 파생 상품을 거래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에서 기준 미달이 되는 그런 어카운트가 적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500명의 어카운트가 잘못 배정이 되었다고 밝혀졌는데요. 바이낸스 측에서는 이 500 어카운트에 대해서 모든 포지션을 청산을 시키고 그리고 피해 보상을 전액 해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선물 거래 못하게 한다. 그리고 시드가 너무 적은 사람들은 위험하니까 하지 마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무경험자들은 선물 거래 안 하는 게 훨씬 낫죠. 근데 돈 조금 있는 사람들은 못하게 하는 건 조금 합리적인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시도를 해가면서 조율을 해 나간다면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지만 합리적이고 이상적인 그런 규제안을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네, 이제는 개인적인 부탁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후원해 주시는 디센트라는 지갑 기억하시죠? 디센트 대표님께서 저에게 이메일을 주셨어요. 디센트의 직원분께서 폐암 때문에 고통을 받고 계시는데 투병하시다가 너무나 좋은 약을 찾았다고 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타그리소 약을 찾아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고 희망을 찾고 있는데, 그런데 이 약이 보험 처리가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속적인 복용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거의 포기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고 있는데요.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경제적인 어려움에 삶을 포기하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마음에 제가 한번 읽어보고 좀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이 힘을 좀 보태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모두 함께 하실 필요는 없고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동의하신다면, 이 내용에 동의하신다면 동참해 주시면 어떨까 하는 부탁을 드려봅니다. 링크는 영상 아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발표로 인해서 시장이 지금 잔뜩 위축되고 있습니다. 지금 주말로 들어서고 있는데요. 주말에는 변동성이 매우 높고 그리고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런 부분 꼭 참고하시고 지혜롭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